대한민국의 지배 세력이 누구냐? 영남이냐? 아닙니다. 그럼 호남이냐? 당연히 아니죠. 정확하게 서울 사람들이냐? 기호 세력? 그것도 아닙니다. 뭐 딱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울 강남에 집을 많이 갖고 있는 서울 중요한 대학들을 나온, 그래서 사시 패스와 행시 패스, 외무고시를 패스한 그 인간들의 결집체입니다. 그게 한국의 지배 세력입니다. 어떤 사람은 대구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왔고, 어떤 사람은 광주로 나왔는데 서울로 왔고, 뭐 이런 건 있죠. 결국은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지들끼리 똘똘 뭉쳐서 동창관계에다가 사시 사법연수원 기수. 그 검사나 판사 보면 한, 반드시 가로하고 사법연수원 몇 기가 붙잖아요. 지들한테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 그거. 그 다음에 행시. 옛날에는 뭐 육군 몇 기 이런 것도 있죠. 육사 몇 기. 그래가지고 똘똘 뭉쳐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재벌이 얹어집니다. 재벌이 얹어지는데, 재벌은 어떤 식으로 얹어지는가? 돈을 대기도 하고 재벌에게 유리한 제도나 법을 만들어주기도 하면서 이제 엉키죠. 그 다음에 또 엉키는데 그게 애들 결혼시키는 걸로 엉킵니다. 애들 결혼시키는 그 빈자리가요, 다 사돈관계로 또 연결되고 연결되겠습니다. 그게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 이건 재벌이고, 이건 군부대고, 이건 검찰 판사들, 검사들이고, 이거는 뭐 정치인들이고 따로따로 있는 것 같은데 이해관계로 엉키죠. 이해관계로 엉켰는데 그 뒤를 보면 혼맥관계로 또 엉킵니다. 선후배, 고등학교, 대학 선후배로 엉키고, 과동기로 엉키고, 또 사돈관계로 엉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사돈관계를 꺼내서 이렇게 펼치면요, 어디 갔어? 이 한국일보 신앙님이 있어야 되는데 책으로 두께가 이렇게 됩니다. 두께가. 그 친구가 갖고 다니죠. 맨날 보따리 싸가지고. 근데 그걸 연결해주고 기름치는 게 누구냐면 보수 언론입니다. 사실은. 예. 우리가 갖고 있는 커다란, 그 커다란 힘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힘이 유지되려면 우리 힘에게 불리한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가만히 보다가 불리한 일이 자꾸 생기면 슬쩍 나서갖고 그렇게 가면 안 되지라고 사설을 쓴다거나 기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띄울 사람이 있으면 누가 요새는 제일 잘 나가지 하면서 또 띄웁니다. 그 다음에 따로 뒤에서 만나가지고 재벌과 정치를 갖다 연결시켜주는 작업도 언론이 하고 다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언론이 윤활유를 치고 안테나 역할을 하면서 거대한 지배 세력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항상 꿈꾸죠. 다음 대통령을 어떤 인물을 시켜야지 우리의 이 세력이 계속 잘 나갈 수 있을까? 예. 한 번씩 써봅니다. 누구, 누구, 누구. 옛날에 제일 많이 썼던 사람 이름을 대면 젊은 분들만 조금 낯설 있을 것 같은데 고건. 기억나시죠?
네.
고건 아니면 대통령 할 사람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지지율이 대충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왔다. 고건, 조순, 그러다가 너무 나이가 많네. 좀 새로 찾아볼까? 하면은 갑자기 등장한 안철수 이런 거죠. 아니야, 안철수 너무 신인인가? 좀 글로벌하게 가면 반기문. 언론이 갑자기 자꾸 기사를 쓰면 뭐 이렇게 간을 보는 거죠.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쭉 한 바퀴 돌다가 뭐 심심하면 갑자기 이준석도 한번 툭 쳐봤다가 유승민도 한번 가봤다가 다시 안철수로 갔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다가 이제 유승민, 안철수, 윤석열 이렇게 놓고 쭉 하다가 아유, 윤석열 검사가 되겠나? 라고 했는데 한번 밀어볼까? 밀면 밀립니다. 쭉 밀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언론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정파적으로 완전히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정말 그건 안 되지라고 하는 언론과 안 되고 되고가 어딨어? 우리가 먹고 사는데 지금 중요한데 하면서 막 확확 밀고 가는 언론과, 예전엔 이게 좀 희미했는데 이제는 뭐 너무나 분명하게 거의 발가벗고 뛸 정도로 노골적이 됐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해결 못하죠. 그걸 고쳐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언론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니 근데 그걸 언론계에서 가만 놔둡니까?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쉬운 일이 아닌 게, 보시면 아까 검찰공화국 얘기를 이제 이어가면 이 사람이 평검사입니다. 저는 취재기자입니다. 제가 취재기자일 때 평검사로 만난 사람이 홍준표, 황교안입니다. 예, 홍준표, 황교안입니다. 홍준표 특수부, 황교안은 공안부. 똑같지 않습니까? 황교안, 홍준표 두 사람이 부장검사가 될 때쯤 되면 저는 회사에서 취재부장입니다. 요 사람들이 검사장급으로 가면 저는 이제 국장입니다. 이 사람이 검찰총장이 되고 갑자기 정치인이 되고 재벌 기업의 로펌 변호사가 되고 뭐 이러면 저는 이제 회사에서 상무쯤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맞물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도 그걸 알고 기자도 그걸 압니다. 내가 이 사람과 만날 때 이 사람과 평생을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착관계가 더 쉽게 형성되는 거죠. 오늘 취재하고 내일부터 뭐 안, 안 만나면 되지. 또는 뭐 올해까지만 취재하고 내년에 난 딴 데로 가지. 그게 아닙니다. 항상 돕니다. 왜 도느냐 하면 언론사에서 출세를 하려면 지역하고 중앙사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비슷할 겁니다. 언론사에서 출세를 하려면 첫째는 법원 출입을 해야 됩니다. 법원 검찰을 출입해서 판검사를 많이 알고 법에 대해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다 법으로 되니까. 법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 국회로 보냅니다. 정치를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네. 맨 처음에 막내로 검찰 갔다가 세 번째로 검찰 가고 다음번에 삥 돌다가 두 번째로 검찰 가고 마지막에 검찰팀장으로 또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빙빙빙 돌죠. 그걸 눈치 빠르게 생각하고 검찰에 있었지만 검찰에서 다른 데로 갔더라도 그 조직을 계속 자기가 관리를 한다 라고 하는 기자가 훌륭한 기자인 겁니다. 그 훌륭한 기자가 우리 존경하는 김만배 기자 같은 대장동. 예. 잠깐 검찰에 나갔었는데 삼 년 동안 기사를 세 건 썼다는 거 아닙니까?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럼 삼 년 동안 기사 세 건 쓰고 그럼 나머지 시간에 뭐 했냐? 검사들과 친해지고 판사들과 친해지고 이러면서 계속 자기 인맥을 넓히다가 재벌 또는 부동산 이런 데 좀 취재하다가 내가 갖고 있는 이것과 내가 새로 경험한 이것을 두 개를 묶으면 뭐가 될까? 성남시 대장동이 되는 거죠. 예. 화천대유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게 김만배를 예로 들었습니다마는 사실상 곳곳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사실상 곳곳에서. 결국은 본능적으로 알죠. 내가 언론사에서 커나갈 때 저 검사는 저렇게 커나가고 이 재벌 기업체에 홍보하던 홍보팀장은 나중에 상무가 되고 본부장이 되고 부사장이 되고서 또 어떻게 커나갈 거라는 걸 서로가 다 알고 있으니까 엉키는 겁니다. 구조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큰 얘기만 하면 이게 맨 처음엔 그렇지 않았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면 아이엠에프 이후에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이엠에프 때 하, 겪어보니까요, 심각하더라고요. 그때 유행했던 말이 뭐냐면 광화문 그 지하보도에 가서 어이 김 기자 이렇게 하면은 노숙자들이 막 일어선다는 거예요. 네, 쓱쓱쓱쓱. 왜냐하면 다 잘렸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다 잘렸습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에이포 용지 쭉 돌린 다음에 예, 사직합니다 하고 사인 다 해. 그 다 사직서를 받아가지고 살릴 사람, 죽일 사람, 살릴 사람, 죽일 사람 해갖고서 예, 처리를 했던 겁니다. 어느 회사나 비슷하죠. 한번 겪고 나니까 언론사들이 달라졌어요. 마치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랑 비슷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건지에 대해서 이제 눈이 확 뜨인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업이나 돈이라고 하는 것이 해외로 얼마든지 갑자기 빠져나갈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이 세계화에 대해서 이제 눈이 뜨인 겁니다. 그다음부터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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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 경영, 경영 이게 최고의 가치가 된 거죠. 그, 그 여파로 지금도 와이티엔이 어디에 팔린대 라고 하면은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 사람 요만큼. 그래, 재벌이 인수하면은 아우 봉급도 좀 확확 오르고 좋겠네. 은근히 바라는 사람들 이만큼. 다 다릅니다. 더군다나 복수노조가 돼버렸습니다. 회사마다 노조가 두 개 아니면 세 개입니다. 케이비에스 세 개, 와이티엔도 세 개 뭐 이런 식이죠. 티비에스도 세 개였다가 두 개였다 다시 세 개인가요? 뭐 이렇게. 그래서 노조도 보수노조, 진보노조, 중도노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좌파 언론 물러나라라고 제일 심각하게 얘기하는 게 케이비에스 보수노조입니다. 요새 계속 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언론사의 노조도 다 옛날하고는 구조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기레기인 거 맞죠? 기레기가 됐든 기더기가 됐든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모든 언론사를 기자를 야단치거나 기사를 야단치는 게 아니고 모든 언론사를 이제 편을 갈라버립니다. 이 언론사, 이 언론사, 이 언론사는 뭐 예를 들면 수꼴 아니면 좌빨 딱 갈라버려요. 방송사도 예를 들면 에스비에스는 상대도 안 하고 케이비에스도 웬만하면 상대를 하는데 엠비씨는 조금 상대를 해준다든가 아니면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묶어갖고 좌빨 언론이라고 그러고 에스비에스만 상대를 하거나 티비조선만 상대를 하거나 아예 언론사를 딱 갈라놓습니다. 이 언론사는 이거고 저 언론사는 저거야. 이게 완전히 편가르기를 해버리니까 언론사 내부에서 동력이 상실되는 거죠. 뭔가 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뭐 그 언론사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니들은 뭐야 라고 딱 규정을 지어버리니까 언론사 내부에서 뭔가 해보려는 동력들이 아, 진짜 힘들어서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가 되는 거죠. 거기에도 기자협회가 있고 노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노조가 뭔가 해보려고 그러면 니들 언론사는 뭐지? 라고 딱 규정을 해버리니까 맥이 풀리는 거죠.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감안할 것은 그러면 그래, 니들 언론사 문제가 많아. 거기에 속해 있는 기자들 니네 정말 기레기지 라고 하는 걸 앞으로 안 하고 기사에만 신경을 좀 쓰고 정중하게 얘기를 할게. 그러면 언론사 내부에서 언론 개혁이 일어날 거냐? 그건 또 아니란 말이죠. 솔직히 그건 또 아니에요. 어디에서 시작할 거냐의 문제가 이렇게 골치 아픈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조정해 보려고 기를 쓰느니 차라리 마을 미디어부터 시민 미디어, 그 다음에 정말 괜찮은 미디어. 공익을 위해서 공공성을 갖췄는데 정파적으로 확 쏠려가지고 딴짓 안 하는 대표적인 걸 찾으라고 그러면 뉴스타파. 예. 그 다음에 뭐 셜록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오마이도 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언론들에게 오히려 힘을 빨리빨리 실어줘서 이런 언론이 커나가는 게 낫겠다. 그 다음에 그런 언론들에 나오는 좋은 정보들을 우리끼리 빨리 나누는 게 낫겠다. 그럼 우리끼리 빨리 나누려면 이런 언론 학교에 모이거나 마을 미디어를 통해서 좋은 소식들을 빨리 알리거나 이런 것들. 아마 공동체 라디오도 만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만 뭐든 간에 뜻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갖다가 그래도 건강하게 바라보는 새로운 미디어들이 빨리 커나가야지 이게 고쳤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어릴 때부터 검사들과 엉키고 정치인들과 엉키고, 근데 검사가 정치인이 되니까요. 결국 또 그게 그겁니다. 계속. 또는 기자 하다가 바로 정치인이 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고, 국회의원 보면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기자 출신입니다. 예. 가끔 아나운서 출신도 있지만 거기다 검사 출신은 그보다 더, 더 많죠. 변호사 출신하고 합치면. 그러니까 결국 그 바닥에 그 바닥이니까 이걸 고쳐 쓰기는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미디어, 새로운 언론들이 나와야겠다. 그리고 새로운 미디어 시민이 일단 등장해야겠다. 하나하나의 시민이 하나하나의 미디어가 되어서 미디어 행위를 분명하게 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후배들한테 얘기합니다. 니들 선배들 등짝 보고 쫓아가다가 갑자기 절벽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갑자기 사라져버린다. 왜냐하면 언론에 거의 이제 추락 시기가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그럼 뭐 할까요? 창업해라, 창업. 그러니까 애들이 깜짝 놀라죠. 창업을 어떻게 합니까? 창업하라는 뜻은 새로 회사를 하나 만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떠한 미디어들이 스타트업 기업으로 창업되는지를 유심히 살펴보면서 저 기업이면, 저 새로운 미디어면 나도 동참할 만 하겠다. 이런 거를 파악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다가 만들 수 있으면 만들고, 창업에 신경을 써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결국 한국 언론의 지평은 디지털로 인해서 폭발적으로 변화한 환경 속에서 기성의 언론들이 이제 추락하고 새로운 언론들이 마구 만들어지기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언론들이 좋은 것만 만들어지느냐? 뭐 직선, 곡선 연구소, 가로, 세로 연구소 뭐 이런 것만 만들어지면 맥 빠지는 거죠. 맨 처음에는 기성 언론들이 지지리도 못하니까 새로운 언론들, 유튜브를 통한 언론들이 그걸 바로잡아 줄 줄 알았어요. 사람들을 연결시키면서. 근데 거미줄처럼 쫙 퍼져나갈 줄 알았더니 거미줄이 가다가 뭉치고 뭉치고 해서 오히려 거기서 막힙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디지털 테크놀로지도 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그런 곳은 아니구나라고 하는 이제 절망감에 요새 빠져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언론계가 안고 있는 고민이다라고 말씀드리고.